할렐루야! 반갑습니다. 하늘수다입니다. 여러분, 저에게 진짜 진정한 자유가 임한 거 아세요? 제가 이 부분 너무너무 나누고 싶어요. 최근에 진짜 큰 이게 은혜였는데 제가 영상을 찍지를 못했어요. 근데 진짜 나누고 싶어요. 뭐냐면 제가 너무 기뻐가지고 맨날 맨날 오 자유, 오 자유 이렇게 외치고 다녀요. 어떤 거냐면 저의 영상을 쭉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저를 오랜 시간 동안 괴롭힌 게 있었어요. 뭐냐면 조합에 제가 주택조합에 그거 투자를 했어요. 자, 투자한 과정에서는요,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지 말라고 했어요. 근데 저는 저의 욕심을 따라서요, 그것을 했어요. 왜냐면 주변 사람들 다 하니까. 저도 했어요. 저도 돈 벌고 싶고 더 많이 이제 뭐 얻고 싶었죠. 그래서 했는데, 자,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 조합을 통해서 저를 막 완전히 훈련을 시키시는데요. 진짜 미치겠는 거예요. 이 조합을 통해서, 제일 처음에 조합을 통해서 막 이렇게 욕심을 불어넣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뭘 알았냐면, 이 조합이 나의 욕심을 막 건드리면서 내가 세상 일에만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. 주님의 일에 온전히 집중할 수가 없는 거예요. 하나님께도 집중이 안 되고 또 어떤 영혼들을 섬기는 것에 집중이 안 되고, 아, 이게 진짜 집중이 안 되구나, 이걸 정말 느꼈어요. 그리고 이 조합을 통해서 어떤 때는 막 불안감을 주는 거예요. 또 불안하니까 집중이 안 돼. 이거에만 기도하게 되고 매이게 되고. 그래서 진짜 하나님께서는 이게 사단의 역사를 통해서 저를 이제 훈련시킨 거죠. 아, 이게 정말 세상 쫓아가면 안 되겠다. 이걸 뼛속 깊이 저를 경험케 하셨어요. 아, 그래서 난 다시는 진짜 세상 쫓지 않으리라. 이걸 또 결심하고 결심하고 또 회개하고 회개하고. 자, 이렇게 했었거든요. 자, 이번에 근데 어떻게 했냐면 제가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던 건 이거였어요. 하나님 좀 해결해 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이제 이거 더 이상 안 할게요. 왜냐하면 투자한 돈이 많거든. 그리고 투자한 돈 많았고요. 투자한 돈도요. 그 다음에 저희 명의로 이제 조합 측에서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진짜 대출이 어마무시하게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나올 수 없어. 하나님께서 이걸 해결해 주셔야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계속 붙잡고 있어서 하나님 제발 해결해 주세요. 예전에는 빨리 이제 집이 지어져서 이제 이걸 뭐 팔고 이런 이제 욕심이 있었는데 이제 그것도 다 내려놨어요. 중간 단계는 뭐냐면 이걸 해결해 주세요. 그럼 저희 나올게요. 이랬었거든요. 근데 이제 최근에 5월 한 중순쯤 됐을 때 남편하고 이야기하기를 이게 해결이 되든 안 되든 우리 이제 끝하자. 끝하자. 이제 우리 나오자. 이렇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이제 대출이 많으니까 이거 해결할 방법이 없잖아요. 그래서 퇴직금에 이제 손대기로 했어요. 근데 퇴직금은 뭐 이사를 할 때 전세나 뭐 매매 때 그게 퇴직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중간 정산할 수 있으니까 이제 나가자 이래 됐어요. 그래서 남편하고 이야기했고요. 이제 저희 지금 살고 있는 건 전세였기 때문에 이제 집주인한테 우리 나가겠다고 그렇게 말했거든요. 자, 그러고 나니까요. 너무너무 신기했어요.
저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진짜 평안이 임했어요. 정말 평안. 왜냐면 다 내려놨으니까. 그리고 세상을 쫓지 않으니까 진짜 참 자유가 임하는 거 있죠. 여러분, 그거 정말 신기한 게 있잖아요. 내가 막 세상을 뭔가 돈을 추구하고 있잖아요. 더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그 주의를 하고 있지만 그런 것들에 내가 시선이 가고 했을 때는요, 조금 달랐어요. 그런데 내가 그것도 다 포기를 했어요. 다 포기를 하고 더 이상 아예 부동산, 주식, 뭐 비트코인 이런 거 있잖아요. 세상에 더 물질적인 풍요를 위해서 쫓지 않겠다. 정욕을 위해 살지 않겠다. 이걸 딱 결심하고 아예 내려놨죠. 이걸 통해서 딱 내려놓고 나니까 진짜 자유가 임한 거예요. 너무너무 평안한 거예요. 세상에 뭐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겠다가 저는 이제 관심이 없어졌어요. 그러니까 너무너무 평안했어요. 막 자유가 임하고 날아갈 것 같았어요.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그리고 불안하지도 않았어요. 왜냐하면 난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했어요. 그리고 저는 성경 말씀에 있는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는 이 말씀이 있잖아요. 이 말씀처럼 저는 이제 하기로 결심했거든요. 물론 그전에도 주의 나라에 심고 있었지만 더 해야 되겠다. 물론 지금 금전적으로 많이 심지는 못해요. 왜냐하면 제가 이제 남편에게 제가 이 일을 벌린 사람이 저예요. 그렇다 보니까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잖아요. 그래서 뭐 더 하나님께 드리자고 말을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또 저를 또 제가 이제 돈 벌 수 있게끔 해주시겠죠. 그러면 또 주의 나라에 또 하나님께 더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. 여러분 진짜 이거 말한다고 여러분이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세상이 줄 수 없는 있잖아요. 이 자유를 한번 만끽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더 이상 세상을 쫓지 않아도요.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심고 하면은 우리에게 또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들로 채워주시기 때문에요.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믿고 나아가면 세상 쫓아다니지 않아도 돼요. 저도 그렇게 말할 자격은 좀 없지만 <laughs> 이제 경험하면서 돌아오니까 진짜 그게 맞는 거였어요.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하나님 너무 감사드려요. 돌아 돌아 돌아서 이것을 완전히 체득하게 되었지만 하나님 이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저를 변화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더 이상 세상을 쫓지 않고 세상의 그 풍요를 쫓지 않고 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대로 그렇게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선포합니다. 주님 너무 감사드려요. 또 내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